십오 강에서는 SPI 인터페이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마침 제가 갖고 있는 SPI 모듈이 어, LoRa shield가 있어서 이 LoRa shield를 가지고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 항상 그렇듯 시작점은 구글을 검색해야죠. SPI 버스로 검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SPI 버스를 검색하면 여기 나오는데 제일 먼저 위키피디아 들어가 보도록 하죠. SPI 버스는 master slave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네 개의 핀으로 기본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clock, chip select, 그다음에 master out, slave in, master in, slave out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모토로라에서 만들었다고 하고요. 그 de facto, de facto standard로서 어, 기본적인 구성은 동일하지만 좀 이렇게 차이가 나는 부분도 있다고 하니까 좀 사용상 주의가 요망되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그 전에 one wire, two wire 버스를 살펴봤습니다만 요거는 그러니까 선이 네 개라는 점에서 four wire라고 부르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 데이터 통신은 clock 기반으로 일어납니다. 이 clock의 rising edge, falling edge 등을 다 세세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데 그건 뒤에 또 자세한 얘기가 나오고요. Clock이 구동되면서 master out, slave in, MOSI 라인에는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전송이 되는데요. 동시에 master in SO 라인으로는 데이터가 읽어들여집니다. 물론 slave가 보내지 않아도 자동으로 읽어들여진다는 거. 그래서 이런 식의 어, circular 버퍼가 가능한 구조라고 합니다. SPI 버스를 초기화할 때 이런 모드를 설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드는 네 가지가 가능한데요. 네 가지는 각각 clock polarity와 clock phase의 조합으로 네 가지가 가능합니다. 이, 이거는 그림을 통해서 보시면 편리한데요. Clock polarity는 clock이 active한 상태가 언제인가를 말하는 건데 어, 보신 것처럼 어, clock polarity가 제로인 경우는 idle이 제로이고 active가 일이라는 얘기. 즉 영인 경우는 이 붉은 선 clock이 올라갈 때 올라감으로써 active해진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씨폴이 일이면, 원이면은 clock이 떨어질 때 active하다 해서 이 파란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ock phase가 영인 경우는 clock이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이 데이터가 어, valid하다는 뜻이고 clock phase가 일이라는 뜻은 어, clock이 내려올 때 데이터 phase가 valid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장점과 단점이 되겠는데요. 장점이라면은 full duplex communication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어쨌건 여기서 주장하기로는 아이투씨 방식보다는 throughput이 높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외의 부분들은 사용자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유념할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구글에서 아두이노 에스피아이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두이노 SPI, SPI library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보시면 같은 얘기입니다. Master in S, 어, Slave out, MISO, MOSI clock, 그 다음에 slave select 이런 부분이 표준으로 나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아까 없었던 얘기인데 어, 버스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피아이의 프로그램은 보시는 바와 같이 SPI Begin Transaction이라는 에이피아이를 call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는데 여기에 파라미터로 보시는 바와 같이 속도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속도나 그 다음에 MSB first인가 LFE first인가 그 다음에 모드는 무엇인가 이렇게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이 끝나게 되면은 SPI end transaction을 부르는 형태, 그 다음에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은 SPI transfer에서 실제 프로그램은 상당히 간단한 구조입니다. Connection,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이 핀을 지정하지 않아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SPI begin 이렇게 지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핀을 도대체 뭘 써야 되나 하는데 이런 식으로 어, 디폴트로 정해져 있는 핀이 있습니다. 엠오에스아이는 십일, 엠아이에스오는 십이, 에스씨케이는 십삼, 에스에스는 십 번, slave 경우에 십 번이 되겠죠. 그래서 이 네 개를 기억해 두십시오. 특별한 지정이 없으면 디폴트로 이렇게 잡히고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 어, 그러니까 chip select 에스에스는 뭐 digital out, digital in으로 인위적으로 제어하기도 합니다. 음, 소위 뭐 case by case니까 그 부분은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Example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digital pot control이라는 게 있는데요. 회로를 살펴보니까 이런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device에 자, 오 볼트 그라운드 들어갔고요. 실제 연결은 세 개밖에 안 이루어졌죠. 지금 십일, 십이, 십삼, 십삼 번은 clock이고요. 십일 번은 master out, slave in, 즉 master에서 slave를 보내는 거죠. Writing part가 됐고 지금 십이 번 핀이 없다는 얘기는 즉 slave에서 읽어오는 부분이 없다는 뜻이 되겠네요. 지금 얘는 얘는 에스피아이를 이용해서 엘이디 여섯 개를 구동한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뭐 읽어드리는 파트가 없겠습니다. 그다음에 아마 십 번은 chip select가 되겠죠. 프로그램 보시면 네, 프로그램은 여기 답니다. 그래서 어, 예상대로 slave select가 십 번이고요. 그 다음에 setup에서는 SPI begin을 불러줬습니다. 십 번 핀을 아웃풋으로 지정을 했고 Slave 아, SPI begin을 불렀죠. 그 다음에 루프 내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digital part write라는 것은 어, 뭐 address value가 파라미터인데 보면은 제일 먼저 slave select pin에 대해서 low, low로 하게 되면은 enable이 됐고 그다음에 SPI transfer, 이 writing 파트죠. SPI transfer, SPI transfer, 그다음에 다시 slave select를 high로 해갖고 chip 디, 어, device disable 시켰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루프 내에서는 어, 채널별로 looping을 돌면서 그 digital part write를 실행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SPI 버스가 어떻게 보면은 어, 제일 간단한 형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복잡한 위에 example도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죠. 음, 지금 이 경우에는 전원 공급하고 그라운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십일, 십이, 십삼 요 세 가지는 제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Clock, 어, 계속 할까요? Clock, 그 다음에 MISO, MOSI 요 부분을 사용하고 있고요. 대신 십 번을 사용하지 않고 있죠. 그러면 아마 육 번하고 칠 번 중에 하나가 chip enable이 되겠습니다. 육, 칠 번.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 어, 십삼, 십이, 십일은 clock, MOSI, 엠아이에스오가 되고 육, 칠은 뭐 아마 device ready, 그 다음에 chip select 아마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코드를 보면 예, data ready가 육 번이고 device ready가 칠 번이네요. 그래서 setup에 역시 마찬가지로 SPI begin을 불러주고요. 그 다음에 data ready하고 chip select는 각각 data ready는 input이니까 device 레벨에서 device가 있을 때 알려주는 것이고 그 chip select는 그 device를 enable 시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 write register라고는 에이피아이가 나왔네요. 루프가 있으면 write register 이 밑에 있습니다. 네. Read register, write register가 먼저 write register 보시죠. Write register는 어, chip select, 그러니까 칩을 enable 시키고 SPI transfer, SPI transfer, chip disable. 결국 chip enable 한 다음에 SPI transfer를 불러주는 역할이고요. Read register는 쭉 보시면 역시 chip select를 한 다음에 SPI transfer 처음에 데이터를 보내고 SPI transfer에서 읽어드리죠. 읽어드리고 SPI transfer 읽어드리고 그러니까 그냥 더미로 영을 보내고 읽어오는 거죠. 그 다음에 chip select disable. 그래서 루프로 들어가게 되면 어, data ready pin, 이건 읽어드리는 모드였죠. 데이터가 있으면 있으면 그때 뭐 read 이십일 번을 읽어와 라고 했고 예, 뭐 일 에프를 읽어와 뭐 이런 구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버스 operation은 read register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SPI 프로그램은 버스 구동 드라이브 자체는 되게 간단하네요. 다시 요약하게 되면 일 회 SPI begin을 불러줍니다. 그리고 device에 chip enable, 그러니까 device를 enable 시키고 그다음에 SPI transfer만 불러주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보신 example digital pot control을 실행시켜가면서 실제 버스 시그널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요 example은 십, 십일, 십이, 십삼 번이 연결되어 있고 그다음에 얘는 read 부분이 없었죠. 엠오에스아이만 있고 엠아이에스오가 없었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SPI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먼저 컴파일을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logic 하나를 실행했습니다. 지금 chip enable이 발생하면 얘는 샘플링 시작하거든요. 어, 보시면 뭐 이렇게 많이 샘플을 하는데 일정 주기로 샘플하고 있는데 요 간격이 십 밀리세컨드가 되네요. 십 밀리세컨드면은 아, 바로 요거 같습니다. 십 밀리세컨드 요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프로그램은 음, 십 밀리세컨드 인터벌을 두고 이백오십오 번, 이백오십오 번, 이백오십오 레벨로 채널 여섯 개에 대해서 실행이 되는 거죠. 무려 약 천오백 번 정도 실행한 다음에 다시 백 밀리세컨드를 쉬는 구조니까 요게 한 번의 루프네요. 요 내부 루프 십 밀리세컨드. 그러면은 백 밀리세컨드짜리 루프가 또 발생해야 되는데 음, 다시 스타트, 다시 캡처해 보겠습니다. 아, 어, 요게 백 밀리세컨드네요. 그러니까 요것이 요것이 여기 나와 있는 사이클 사이가 요 백 밀리세컨드 바로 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 부분 됐고 이 한 부분을 zoom in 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거는 요게 바로 십 밀리세컨드 인터벌이고 그 십 밀리세컨드 인터벌 안에서는 지금 한 번의 writing이 발생하죠. 그러니까 digital pot write라고 하는 것이 요것인데 한 번 발생하면 요때 어, slave select pin이 low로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렇죠. 요 한 사이클에서 자, chip select가 발생했습니다. Chip select가 발생했고 한번 chip select의 버스 사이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버스 사이클이 두 번, clock이 두 번 가동이 됐죠. 그러면 어, chip enable이 됐고 여기서 chip enable을 했고 그 다음에 S transfer를 두 번 하잖아요. Address value를 줬는데 음, master out, slave in. 요거는 지금 뭐 garbage가 들어온 거고요. 실제로 들어오지 않으니까 이게 의미가 있는 value죠. 지금 이 경우에는 이 clock cycle, clock cycle에 어떤 값이 나갔습니다. 지금 어, 뭐 이거 뭔가 계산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건 세팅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인식은 안 됐지만 적어도 어쨌건 지금 확실한 거는 chip enable이 chip enable이 내려갔다 올라가는 게 바로 내려갔다가 올라간 거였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어, 에스피아이 transfer가 두 번 발생했습니다. 여기 clock cycle이 한 바이트씩 두 바이트가 발생했고 이 clock에 맞춰서 어, 에스피아이 엠오에스에 어떤 데이터가 나갔습니다. 제가 이 데이터를 지금 해석할 능력은 없는데요. 뭐 standard 에스피아이는 아니지만 어쨌건 작동한 것을 실제 눈으로 확인하셨습니다. 방금 보신 analyzer 보게 되면 chip select에 올라와 있는 게 있었죠. 근데 그거는 여기에서 그 threshold voltage를, 그러니까 원래는 일 점 이 볼트였습니다. 요때 sensing하게 되면 threshold voltage가 일 점 이 볼트일 때는 이런 식으로 중간에 뭔가 노이즈 같은 게 나타나잖아요. 근데 이거를 일 점 팔로 높여서 하니까 사라집니다. 아, 아직도 나오는구나. 그러면 일 점, 아, 삼 점 삼 볼트로 좀 더 threshold를 높여보니까 네, 이렇게 깨끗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보시게 되면 어, 실제 전기적으로 이렇게 slow하게 움직이는 형태인데 요게 어느 순간 이렇게 threshold 가면서 멀쩡한 구형파가 나타나고 채널 일의 경우는 아웃풋이잖아요. 채널 일에 이렇게 구형파가 나타나는데 실제 아날로그는 이런 특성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clock은 아주 깨끗하게 나타나고 있고 그렇습니다. 아, clock도 사실은 요거죠. 요거, 요거, 요게 아날로그인데요. 이 clock이 결국은 지금 뭔가 그 condense 효과가 상당히 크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정식 회로니까 아니니까 그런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실제 SPI device 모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음, 요거는 LoRa 통신 모듈인데요. 제가 우연히 갖고 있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뭐 값은 한 삼십이 불짜리고요. 라즈베리 파이에 올리는 건데 제가 이거를 어, 라즈베리 파이가 아니라 아두이노에 일부러 cabling을 했습니다. 구성은 이렇습니다. 여기에 어, 라즈베리 파이 버스인데 음, 여기 보게 되면은 master out, MOSI, MISO 요 두 개, 그 다음에 clock, NSS 요 네 개가 굉장히 익숙하죠. 이 네 가지를 기본적으로 연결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리셋은 이 보드 자체에 대한 리셋, 그 다음에 디아이오 제로는 일반적으로 이 모듈에서 호스트로 어떤 데이터가 있다는 걸 알릴 때 쓰는 거였죠. 아까 비슷한 example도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노란 것들은 요거는 이제 이 GPS 모듈이라서 저희는 쓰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전원 연결하는 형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 제품명이 그 드라그이노인데 드라그이노 shield를 검색하면 찾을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여기서 뭐 쭉 설명이 나오는데 요 비슷하게 생겼죠. 여기에서 네, 여기 보면은 구백십오 메가헤르츠, 우리나라 밴드는 구백십오 메가헤르츠인데요. 구백십오 메가헤르츠로 엘엠아이씨를 쓰는 법에서 쭉 나온 게 있습니다. 여기에 코드를 갖고 왔습니다. 보시면 어, 요새 뭐 유행한 그 요, 요새 많이 얘기되는 그 LoRa 통신 모듈인데 LoRaWAN 해서 무슨 키 설정하고 뭐 그다음에 이렇게 요 핀 설정한 거, 요게 중요하죠. 엔에스에스는 육 번, 그다음에 리셋은 오 번, 그다음에 디아이오라고 data available 한 거를 알려주는 건 핀 이 번을 사용하도록 구성을 했고요. 이 안에 보게 되면 어떤 뭐 이벤트 처리 루틴이라든가 그다음에 실제로 보내는 부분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예, OS init 안에 SPI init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일 실행. 자, 뭔가 실행이 되죠. 네, 저희의 목적은 이 내용을 보자는 게 아니라 일단 팔을 본 거니까 이 상태에서 캐치해 보겠습니다. 네, 뭔가 많은 작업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chip enable, 그러니까 chip, chip enable이 벌어지고 있죠. 여기서 chip enable이 벌어지면 그러니까 chip enable 상태에서, 예, chip enable 여기, 여기 좋네요. 예. 그러니까 chip enable이 벌어졌고 이 상태에서 clock이 돌아야죠. 네, clock이 돌고 있고 clock 사이클마다 뭔가 데이터를 주고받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육 디를 주고 공공 읽어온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구조가 돼 있죠. 그러니까 chip enable 상태에서 clock의 edge, up edge 혹은 down edge, 디폴트는 up인가 봅니다. up마다 이런 식으로 데이터 가고 온다. 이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 일도 안 하고 있네요. 아무 일도 안 하고 있다가 뭐 계속 보게 되면 요, 요, 요 사이클 요거는 어 영영 내보내고 육 디, 그러니까 육 디를 읽어온 거고요. 요 경우에는 여기 비쓰리를 읽어왔고 요건 계속 읽어온 사이클이네요. 그러다가 요거는 writing 사이클이네요. 아, write하고 읽어오고 이런 버스 사이클이 발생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SPI 모듈에 대한 SPI 인터페이스에 대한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oRa 모듈을 이용한 통신에 대해서는 뒷부분 통신 파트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할 예정입니다.